나이 드니 혼자가 무섭다.
갑자기 프로포즈를 받게 됐는데 그런 일이 저에게도 있을까 했는데 십 년까지도 변함이 없다면 그때 결혼식을 하겠다.
십 년
십 년 후에?
이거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이야.
십 년이라는 기간도 저는 관계가 없지만
매일매일 손님을 부르는 거예요.
제 손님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. 식탐이 발동을 하면 굉장히 많이 먹어요.
하나 사야 되잖아요. 근데 열 개 사요, 막. 그 먹고 죽으라는 건가?
나온 이유가 오늘 제가 얼마나 준비된 신랑감인지 다시 한번 어필을 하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
누나는 여전히 네 명이잖아요.
누나 넷다 이민 보내버려. 이민을요? 누나들이 좀 서운할지 모르겠지만 연락 좀.
이혼한 지 육 년이 되고 아들 둘도 키우고 있는데 저희 애들은 놀이터에서 안 놀고 엄마 또래 되는 아줌마들 앞에 이렇게 가만히 보고 있어요. 아, 이 빈자리가 너무 느껴진다.
십 년 동안 계속 아기를 갖고 싶었어요. 좋아하는 사람만 생기면 저 아기를 가져야 되겠다.
저 아기를 가져야
다섯 살인데 그렇게 말이 안 들어요. 너가 길었으면 좋겠어요.
사유리 씨를 보면서 진짜 영감을 많이 받았고.
사유리 씨 애기를 키워.
아, 그럼 우리 우리 같이.
같이 합쳐가지고.
아, 뭐야. 어쩔 수 없어.
그런 느낌이 아니라.
이렇게 가자.
결혼은
이렇게 가지.